바쁜 일상에 지치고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을 때, 그럴 때 다들 있으시죠? 그럴 때 필요한 건 바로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진정한 휴식일 텐데요. 지금 원주에서는 자연과 예술 그리고 치유가 함께 어우러지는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힐링하러 가보시죠.
바쁜 하루 속에서 잠시 멈춰서 일상 속 작은 쉼표가 필요한 순간이 있는데요. 멀리 떠나는 여행이 아닌 우리 곁에서 만나는 힐링 여행이 있습니다. 자연과 예술, 치유가 어우러진 강원 웰니스 페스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지금 강원도 곳곳에선 몸과 마음의 치유를 위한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일상 속 위로를 건네는 강원 웰니스 페스타가 진행 중인데요.
어, 이곳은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지만 많은 분들이 힐링을 하기 위해서 찾는 장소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더 특별한 또 행사가 이곳에서 열린다고요.
네, 한국관광공사에서 선정한 우수 웰니스 관광지로 점산이 뽑혔는데요. 현재 상시 프로그램으로 여유 명상이나 음악 테라피 등 명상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그 웰니스 프로그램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제가 그 행사 때문에 찾아온 거거든요. 강원 웰니스 페스타 이런 행사는 어떻게 열리게 된 거예요?
네, 이천이십오 이십육 강원 방문의 해와 연계해서 이제 웰니스라는 게 치유 관광으로 불리는데 현재 각 시군에서 다양한 웰니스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원 웰니스 페스타는 올해 칠월 십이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원주, 영월, 평창 등 다섯 개 시군에서 진행하는 웰니스 관광 프로그램인데요. 그 중에서도 원주는 명상과 힐링을 주제로 한 깊이 있는 체험으로 쉼이 필요한 이들에게 조용한 안식을 선물하고 있죠.
네, 저희 명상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저희 명상관은 어, 미점상과 마찬가지로 일본 건축가인 안도 타다오의 또 작품입니다. 지금 또 막 들어오셨으니까요. 어, 좀 제가 긴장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아로마 오일을 이제 드릴 건데요.
명상에 앞서 아로마 오일로 후각의 긴장을 먼저 풀어보는데요. 그 후 여유 명상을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고 진정한 휴식을 취해봤습니다.
맑은 울림을 통한 singing bowl 명상도 이어졌는데요.
너무 신기한 게 잠깐인데도 머리가 맑아지고 몸도 가벼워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이 singing bowl의 이 울림과 이 진동은 어, 우리의 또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아주 탁월한 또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공간에서 또 이 singing bowl 소리에 우리가 집중을 하다 보면 또 우리의 또 복잡한 머릿속이 조금 더 어, 정리가 되고, 네, 또 머리를, 머릿속을 좀 비워내는 이런 작업을 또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이 아마 그렇게 어, 집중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잠깐의 쉼표 속에서 복잡했던 마음이 정리되고 비워지는 경험. 이 특별한 체험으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웰니스 프로그램 이번에는 요가라고 들었는데 특별하게 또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하는 요가네요. 오늘 어떻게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나요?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아, 저희 키즈 요가 프로그램은 부모와 아이가 함께 교감하면서 키 성장에 도움이 되는 동작들을 배워보는 요가 시간입니다. <laughs>
오, 요즘 뭐 사람들이 이렇게 건강, 치유 뭐 이런 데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요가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요가는 또 어떤 도움이 될까요?
네. 어, 요가는 일단 잘 알려져 있는 대로 이제 정신적인 것들에 대한 케어도 잘 되고요. 명상을 하면서 본인의 마음을 조금 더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 하면서 같이 하시는 분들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아, 우리 아이들이 처음에는 조금 조용하다가 이제 부모님들이랑 같이 하게 되다 보면 점점 순수한 그 웃음들이 그냥 툭툭 터져 나와요.
어,
그래서 그러한 것들 보면 좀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아이들.
네.
<laughs>
저도 오늘 그러면은 그 행복해지는 요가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 네.
<laughs>
<laughs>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랑 키즈 요가 같이 하게 된 강사 추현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 번째로 특별한 요가 체험을 만나봤는데요. 부모와 아이가 함께 호흡을 맞추는 특별한 키즈 요가를 통해 몸과 마음의 긴장도 풀어낼 수 있는데요. 또한 몸의 유연한 만큼이나 마음의 거리 또한 가까워질 수 있는 순간이죠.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가족들의 온기가 더해지는데요.
그래서 가슴 앞에 확장하고, 어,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
아빠와 아들이 함께 요가를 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오늘 프로그램 어떻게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네네. 아, 저희가 밸리 놀러 왔다가 어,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고 나서 사전 예약을 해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혹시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뭔가 함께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평소에 있으셨어요?
아, 네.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되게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평소에 혹시 요가 해보셨나요?
처음 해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이렇게 해보시니까.
어, 아이들과 함께 교, 교감할 수 있었던 점이 되게 좋았고, 어, 평소에도 이런 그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체험 그런 활동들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마지막으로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바로 자연과 함께하는 숲 체험인데요. 강원도의 맑은 숲에서 오감이 채워지는 치유의 시간이죠.
제가 방금 전에 이제 요가로 마음의 안정을 또 평화를 찾고 왔거든요. 이번에는 숲이에요. 이 숲 체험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네, 어, 자연은 만든 자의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보고 느끼고 어, 그 오감을 통해서 우리가 기쁨을 얻는 게 어, 숲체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숲길을 걸으면서 이 자연을 느끼는 그런 프로그램인가요?
네, 네, 그렇죠. 자연을 통해서 어, 뭐 치유라고 제가 치유받으세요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어, 오감을 통해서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느끼면서 어, 너무 행복해요. 그 한마디가 치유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심을 벗어나 청량한 강원도 숲의 맑은 공기를 맡으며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데 제격인 프로그램인데요.
맑은 공기도 마시고 눈도 즐겁고 마음도 즐겁고 그런 숲 체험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러면 저 길 따라서 좀 걸어볼까요?
네. 네, 그럴까요?
네.
숲 체험을 통해 우리가 잊고 살던 힐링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 누군가의 치유가 아니라 조용히 걷고 느끼고 숨쉬며 스스로 느끼는 위로. 그렇게 숲은 묵묵히 치유의 메시지를 건네고 있죠.
이 숲에서는 뭐 특별한 걸 하지 않아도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가만히 걷기만 해도 진짜 좋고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나 요즘에 이렇게 뭐 지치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특히 이 강원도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하면 저절로 힐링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강원도만 한 곳이 없잖아요.
네네, 맞아요.
일상 속에서 힐링이 필요하시다면요. 여러분도 웰니스 페스타가 열리고 있는 강원도로 놀러오세요.
올라오세요.
일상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나만의 쉼표. 자연과 문화, 특별한 프로그램을 갖춘 강원 웰니스 페스타로 몸과 마음의 휴식을 누려보면 어떨까요?